불륜녀의 임신 거짓말, 그리고 통쾌한 역전극. 휴대폰 화면 속 메시지. 오빠, 우리 애 생겼어요. 혜정은 그 문자를 본 순간 심장이 식었다. 남편은 황급히 휴대폰을 뺏으며 말했다. 그냥 장난이야. 오해하지 마. 하지만 그때부터 모든 게 무너졌다. 며칠 뒤 낯선 여자가 회사 앞을 찾아왔다. 배를 쓰다듬으며 당당하게 말했다. 당신 남편 내 아이 아빠예요. 직원들이 웅성거렸고 혜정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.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돌아섰다. 그날 밤 남편은 무릎을 꿇었다. 잠깐의 실수였어. 제발 용서해줘. 혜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대신 노트북을 열었다. 거기엔 녹음 파일이 있었다. 그 애, 당신 아기 아니야. 혜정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. 실수라고? 아니, 이건 계획이야. 그녀는 이미 디엔에이 검사 결과까지 확보해놨다. 그 아이의 아버지는 전혀 다른 남자였다. 이제 그녀의 복수가 시작됐다. 다음 날 변호사와 함께 나타난 혜정. 위자료와 명예훼손 둘 다 준비됐습니다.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. 내연녀는 울부짖었다. 오빠가 다 하자고 했잖아요. 모든 증거가 테이블 위에 올려졌다. 사진, 통화 녹음, 계좌 내역까지. 남편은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. 제발 한 번만 봐줘. 혜정은 냉소했다. 이제 봐줄 건 법이야. 며칠 뒤 법원 복도. 남편은 변호사와 함께 고개를 숙였다. 판사는 차갑게 말했다. 배우자에게 명예훼손과 불륜죄 유죄입니다. 그 순간 혜정의 눈빛엔 한 줄기 미소가 스쳤다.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결혼 반지를 벗었다. 창문을 열며 한마디 남겼다. 진짜 참교육은 말보다 증거야. 커튼이 흔들리고 새벽 바람이 불었다. 이런 사이다 복수, 당신이라면 참을 수 있나요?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다음 참교육 시리즈도 함께 하세요.